로맹가리라는 작가를 아시나요? 간단하게 요약하자면 처음에 로맹가리라는 본명으로 작품을 발표하고 프랑스에서 최고의 문학상을 수상합니다. 프랑스 문학계의 스타가 됩니다. 그러나 그 뒤 발표하는 작품들마다 지나친 혹평에 시달리게 됩니다. 그리하여 에밀 아자르라는 가명으로 작품을 발표하게 되는데 이 작품이 또 최고의 문학상을 수상하게 되는 겁니다. 드디어 프랑스 문학계에 새로운 혜성이 등장했다고요. 어떤 생각이 드나요? 평론가나 비평가들의 냉정하고 절대적인 것만 같은 평가가 실제로는 그렇지 않다는 거죠. 언제는 상을 줬다가 언제는 혹평을 쏟아내다가 이름을 바꾸니 다시 찬사를 하다니요. 물론 작품의 퀄리티에 기복이 있었을 수 있겠지만 정말 그들이 작품을 관통하여 분석을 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면 두 작품 모두 동일 인물이 썼다는 것을 알아차렸겠죠. 우리의 삶에도 이런 평론가나 비평가들이 많습니다. 우리의 삶의 방향이나 그날의 감정이나 가치관을 자꾸 흔드는 역할을 하죠. 무엇이든 하려 하면 안 된다고 초를 치거나 내가 생각한 방향대로 하면 안 되고 자신의 충고를 들어야 한다고 훈수를 두거나 하는 유형의 인물들이죠. 실제로는 잘 알지도 못하면서 말이죠. 그러니까 우리의 인생의 주변에 있는 평론가 같은 이들에 너무 휘둘릴 필요가 없습니다. 그들은 무엇이 제 작품이고 무엇이 제 작품이 아닌 줄도 잘 모릅니다. 우리는 좀 더 우리 자신에게 집중할 필요가 있는 거죠. 로맹가리는 여러 복합적인 이유가 있겠지만 권총으로 자살함으로써 생을 마무리합니다. 이 자살로 생을 마감하기 얼마 전에 라디오 인터뷰에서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나는 삶을 살아가기보다 내 삶에 의해 사라졌다는 생각이 든다. 내가 삶을 선택했다기보다 삶의 대상이 됐다는 느낌이다. 참 멋진 말입니다. 솔직한 말입니다. 이 로맹가리의 말에 따르면 저도 나름대로 열심히 살고자 노력하고 애쓴다 생각을 했지만 나와 나의 삶을 구분해 본다면, 별개의 것으로 구분해 본다면, 그러니까 내가 있고 내 인생은 따로 있어서 서로 상호작용을 한다는 생각이죠. 내 삶이 나를 열심히 살게 만든 것일 수 있습니다. 뒤에서 채찍질을 하며 열심히 달려라 하고 외치는 거죠. 저는 그 채찍을 맞으며 맞아, 열심히 살아야지 이렇게요. 또 그 반대일 수도 있죠. 저는 너무 열심히 살고 싶은데, 나아가고 싶은데 제 삶이 제 바지가랑이를 붙잡고 있는 거죠. 내 인생아, 네가 어떻든 간에 나는 앞으로 나아가련다 하고 나아갈 수도 있죠. 로맹가리의 삶을 들여다보면 대단하기도 하고 안타깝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그의 삶을 조금 더 긍정적으로 받아들여 우리는 나는 삶을 살아가기보다 내 삶에 의해 사라졌다는 생각이 든다. 내가 삶을 선택했다기보다 삶의 대상이 됐다는 느낌이다. 의 로맹가리의 말에서 나는 내 삶이 내 바짓가랑이를 붙잡고 늘어지든 말든 개의치 않고 앞으로 나아갔다. 나는 내 삶을 선택했고 끝까지 살아냈다. 이렇게 바꾸어 봅시다.
로맹가리는 천구백십사 년 출생했습니다. 이래저래 살다가 천구백삼십삼 년에 법학을 공부하고 변호사가 되기 위해 연수를 받았지만 제이 차 세계대전이 발발하여 프랑스 공군에 입대합니다. 로렌 비행중대 대위로 참전하였고 공을 인정받아 종전 후 레지옹 도네르 훈장, 프랑스의 훈장 중 최고 훈장입니다. 내외 국인을 막론하고 프랑스의 정치, 경제, 사회, 문화 등 각계 전반에 걸쳐 공로가 인정되는 인물에게 수여가 됩니다. 이것을 받습니다. 천구백사십일 년부터 육십일 년까지 외교관으로 일을 하면서 여러 소설을 쓰고 발표하였습니다. 비평가상도 수상하였고요. 천구백오십육 년에 발표한 하늘의 뿌리라는 작품으로 콩쿠르상을 수상하게 됩니다. 세계에서 가장 권위 있는 문학상 중 하나이며 프랑스 문학상 중에선 최고로 꼽힌다고 합니다. 이후 프랑스 문학계의 인기 스타가 되지만 이후 발표하는 작품들마다 평론가들의 신랄한 비판을 받게 됩니다. 천구백칠십오 년에는 에밀 아자르라는 가명으로 발표한 자기 앞의 생이라는 작품으로 콩쿠르상을 수상하게 됩니다. 이때 평론가들은 프랑스 문학계의 혜성이 나타났다며 극찬을 합니다. 다만 콩쿠르상은 같은 작가가 두 번 받을 수 없는 것이 원칙이나 에밀 아자르가 로맹가리라는 사실을 아는 사람이 없었기 때문에 수상이 가능하게 됩니다. 로맹가리는 자기 대신 오촌 조카를 내세워 수상을 거부하는 의사를 표현했으나 콩쿠르 아카데미에서 수상자를 에밀 아자르로 발표해버립니다. 이후 로맹가리는 자신의 이름으로 여인의 빛, 영혼의 짐이라는 작품을 발표했으나 에밀 아자르를 표절하려 든다는 혹평, 비난을 받게 됩니다. 참 재밌죠? 같은 사람인데요. 그 후 천구백칠십구 년 자신의 아내인 진 시버그가 실종되고 십 일 만에 그녀의 차 뒷좌석에서 사체로 발견됩니다. 시간이 흐르고 사십 세 이혼녀와 사랑에 빠지기도 합니다. 그리고 일 년 뒤인 천구백팔십 년 십이월 이일에 자신의 입 안에 권총을 쏘고 생을 마감합니다. 그의 유서의 마지막 문장은 이렇습니다. 나는 마침내 완전히 나를 표현했다. 저는 이 문장이 라디오에서 인터뷰했던 내용과 일맥상통한다고 생각합니다. 삶에 의해 사라진다는 그의 말이죠. 자기가 삶을 선택한 것이 아니죠. 삶에 의해 자살까지 하게 된 거죠. 삶을 살아내지 못하는 것의 정점인 자살을 택했고, 그를 통해 삶을 선택하지 못하고 삶의 대상이 된 자기 자신을 완전히 표현했다. 이런 뜻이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혹 우리도 약한 생각을 하거나 해서는 안 되는 생각을 하고 있다면 아마 삶의 대상이 되어 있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우리는 언제나 삶을 선택해야지 삶의 대상이 되어서는 안 되는 겁니다. 삶을 선택해 봅시다.